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을 때의 우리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어떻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예수 만나기 전에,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는 세상의 풍조를 쫓는 세상의 종이었다라고 우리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허물로 인해서 진리에서 떨어지니 세상의 가치와 나의 정욕을 쫓으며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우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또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두 번째, 세상의 종은 바로 공중권세에 잡은 자, 곧 마귀의 자녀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표현에는 사탄의 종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세 번째 무엇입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에 속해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시는데 그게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그 긍휼 안에서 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지만 이제 나의 신분이 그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내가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되니 하나님 앞에 그 은혜가 충만하니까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